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김작가입니다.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말이죠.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 좋아하세요? 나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 기계가 좀 노후화 돼가지고 이제 컨트롤러도 좀 안 먹고 그러더라고요. 새로 구하기도 또 어렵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IST몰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. 플레이스테이션 3랑 4 그 컨트롤러를 플레이스테이션 2에서 쓸 수 있게 해주는 이런 슈퍼 컨버터가 있었습니다. 신기하죠? 나도 참 신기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뭐 하는 김에 저 건바 옵시디언도 연결이 가능한지 이것도 궁금해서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룩에서 만든 거고요. 자, 일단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 이제 부룩 마크가 있고 이쪽에 플레이스테이션 2랑 XID를 이제 전환하는 게 있는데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. 뭐니 근데? 자, 한번 연결을 또 해봅시다. 자, 이게 지금 연식이 좀 있어요, 제품이. 참 많이 쓴 플레이스테이션 2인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을 켜고 여기다 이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좀 빡빡해. 좀 빡빡한데? 됐다. 연결은 됐고요, 일단. 이거 좀 두기가 좀 그러네. 미리 준비한 듀얼쇼크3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잘 되나 좀 볼까? 이게 한번 연결해 두면은 무선으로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작동 자체는 잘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불은 잘 들어왔고요. 일단 좀 한번 게임을 좀 켜보겠습니다.
자, 한번 게임을 켜봤습니다. 일단은 뭐라고 할까, 일단 키가 전부 잘 눌리고 그런지를 확인해 봐야 돼가지고 그냥 간편하게 데빌 메이 크라이를 한번 켜봤어요. 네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제가 평소에 게임하는 세팅을 그대로 좀 갖고 왔는데, 자, 보이시죠? 예, 좀 높이를 바꿔야 될 것 같아. 살짝 올리고 됐어. 자, 보이시죠? 지금 한번 들어가고 보시면 알겠지만 버튼 잘 눌립니다. 지금 인풋 렉 전혀 없고요. 위아래 움직이는데 전혀 그런 못 느끼겠어요. R1, L1 다 잘 눌리고요. 어디 보자. 한 7스테이 정도로 하고. 최고입니다, 최고. 이런 게 세상에 존재할 수가 있다니. 충전이 안 돼가지고 무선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뭐 되겠죠. 자, 스틱 잘 움직입니다. 스틱도 보다시피 좋고요. 버튼 잘 눌리고요. R1 잘 되고, 잘 눌려요. 이것도. 와, 신세계인데? 하, 자, 자, 빠, 하나, 1, 2, 3, 빠, 하, 점프, 방향키 잘 눌립니다. 잘 눌려요. 지금 보이시죠? 잘 눌리는 거? 잘 눌려요. 인풋 렉 없고요. R스틱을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거 R스틱 확인을 못하네. 뭐 다 잘 되는데 R스틱만 따로 안 되는 그럴 이유가 딱히 없잖아요. 그쵸? 보시다시피 뭐 일단 잘 움직입니다. 일단 듀얼쇼크3는 성공적으로 이제 움직이는 걸로. 자, 그럼 이제 한번 스틱이 될지 궁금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저번에 세팅을 맞춘 건바 옵시디언입니다. 잠시만요. 이 옵시디언인데 과연 이게 먹을지 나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개인적으로는 좀 먹었으면 좋겠어요. 격투 게임이니까 가볍게 철권을 한번 켜봤어요. 일단 연결을 한번 해봅시다. 보이시면은 일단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게 이제 듀얼쇼크3인데 이걸 빼고 버튼 한번 일단은 이 옵시디언의 세팅을 보시면 이제 이게 보시면 이제 PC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플레이스테이션 3로 바꾸고 이 상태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백희 왔어요. 귀여워요. 오빠는 먹이가 아니란다. 귀여워가지고. 가끔 보면 네가 날 먹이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. 미안한데 오빠는 먹이가 아니야. 일단 그 설정이 다 끝났거든요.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걸 빼고 옵시디언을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좀 됐으면 좋겠는데, 지금 잠깐만요. 이거 우리 오빠 바라기 강아지. 자, 스틱, 자 보세요. 어차피 이제 그 컴퓨터로 녹화를 하고 있어가지고 보시면 지금 잘 됩니다. 야, 아파.
잘 돼요. 스카이 잘 되고. 야, 이거 획기적인데. 옵시디언 지금 지원됩니다. 근데, 내가 철권 5 콤보 기억이 안 나네. 나는 그냥 이거 써가지고 이거 잘 됩니다. 철권을 이제 할 수 있겠어. 꽝펀치 없냐?
You win. Get ready for the next
넌 나의 마스코트가 될 거야.
round one.
보면 웨이브 잘 되고요. 백대시 잘 됩니다. 여기 자세가 안 익숙해서 그렇지. 철권 5 콤보가 기억이 안 나네.
You lose.
버튼 잘 되고요. 좋습니다.
Fight.
스카이 잘 되고. 근데 얘가 좋아.
You win. Get for the next battle.
너무 좋아. 와, 이 브루 컨버터 사세요 진짜. 웨이브 잘 되고요. 스카이 잘 나가고요. 이게 안 돼. 자세가 이렇다 보니까 떼끼야. 이거다 이거. 잘 됩니다. 웨이브. 좋아요. 잘 돼요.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2로도 스틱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3 or 4 to 플레이스테이션 2 컨버터 사세요. 플레이스테이션 2 있는 사람 이거 사야 될 것 같아. 너무 좋아요. 요즘 뭐 플레이스테이션 2 스틱 구하기도 쉽지가 않잖아요. 이거는 혁명입니다. 33,000원 정도 하는 걸로 기억하는데 살만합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